스데반이라는 집사님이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에 설교를 해요. 그래서 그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아주 온유하게 지적해요. 자, 그러면은 거기에 모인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그 죄를 지적받아요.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감동으로 죄를 얘기해주면 깨닫고 회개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보인 반응은 뭐예요? 아, 난 죄를 보이기 싫은 거죠. 내 죄를 지적하는 게 싫은 거예요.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죠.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달려드는 거예요. 죄를 회피하는 겁니다. 그리고 완악해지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뭐예요? 완악한 마음이 아니고 뭐예요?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살처럼. 죄에 대해서 지적해주거나 깨달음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때 부드러운 마음, 부드럽게 그것을 받아들이고 자기를 돌아보는 마음이 바로 에스겔 선지자에게 알려진 성령의 마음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스데반 집사처럼 그러한 마음은 자기를 돌로 쳐 죽일 때에 그들에게 이 죄를 돌리지 말아달라고 죄 용서를 구하며 순교하는 마음인 거죠. 결국에는 여러분들한테 참된 두려움, 그리고 참된 자각이 필요한 건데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을 근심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었던 죄, 여러분들이 잘못했던 것들을 근심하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성경의 말씀 나온 것처럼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르게 하기 위하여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천로역정 가운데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여러분들한테 가장 유익하기 때문이에요. 죄에 대한 근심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은 참된 자각함으로 나아갈 수가 없고, 그리고 심지어는 오만하고 완고함으로 나아갈 수가 있어요.